성어낭독 네 번째입니다. 2020년 1월 1일주에 량전기미 등 19개의 최신 성어와 사자성어들을 공부합니다. 첫 번째로 량전기미의 성어를 소개합니다. 두량 온전할 전, 거기 아름다울 미로 구성된 량전기미는 쌍방이 모두 좋게 하다는 뜻의 량전기미의 동의어로서는 일전쌍조, 일거양득 등이 있으며 반의어로서는 옥석구분, 량패구상 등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배수차신의 사자성어를 소개합니다. 잠배, 물수, 서로의 차, 뗄나무 신으로 구성된 배수차신은 한 잔의 물을 한 달구지의 장작불에 끼워 넣는다는 뜻으로 계란으로 바위치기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이 배수차신의 동의어로서는 무제우사, 배수구신 등이 있으며 반의어로서는 작작유여, 구제구구, 립간견영 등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 삼심이의의 사자성어를 소개합니다. 석삼, 마음심, 두이, 뜻이로 구성된 삼심이의는 마음속으로 이리저리 망설이다, 딴 마음을 품다, 우유부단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으며 이 삼심성의의 동의어로서는 견의사천, 조삼모사 등이 있고 반의어로서는 일심일의, 전심치지 등이 있습니다. 네 번째로 대혹부해의 사자성어를 소개합니다. 클 때, 미혹할 혹, 아니부, 풀해로 구성된 대혹부해는 크나큰 의혹이 풀리지 않다, 매우 의심스러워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다는 뜻으로 쓰입니다. 이 성어의 동의어로서는 망명기묘, 부지소이, 백사부해 등이 있으며 반의어로서는 모색동계, 활연계랑, 황년대우 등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반면무정의 사자성어를 소개합니다. 돌이킬 반, 얼굴면, 없을무, 뜻정으로 구성된 반면무정은 태도가 변하여 쌀쌀맞게 대함을 이르는 말입니다. 이 반면무정의 동의어로서는 반교, 일구, 반목, 성수, 망언부의가 있으며 반의어로서는 정의, 심중, 심정후의 등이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성심성의의 사자성어를 소개합니다. 정성성, 정성성, 마음심, 성, 뜻의로 구성된 성심성의는 참되고 성실한 마음과 뜻을 뜻합니다. 이 성의의 동의어로서는 진심실의, 진성이대 등이 있으며 반의어로서는 허정가의, 장강작세 등이 있습니다. 일곱 번째로 방마후포의 사자성어를 소개합니다. 노을방, 말마, 뒤후, 대포포로 구성된 방마후포는 뒷북을 치다, 사후 약방문이라는 뜻으로 쓰이며 이 방마후포의 동의어로서는 사후 약방문, 사후 제갈량 등이 있으며 반의어로서는 선적제인이 있습니다. 여덟 번째로 과부적중의 사자성어를 소개합니다. 저글과 아니부, 원수적, 무리중으로 구성된 과부적중은 적은 것이 많은 것을 대적할 수 없다라는 뜻을 가지며 이 과부적중의 동의어로서는 중과부적, 중과현수 등이 있으며 반의어로서는 기고상당, 세균역적 등이 있습니다. 아홉 번째로 연화허도의 사자성어를 소개합니다. 해년, 빛화, 공허할 허, 법도도로 구성된 연화허도는 허송세월을 보냄을 이르는 말로서 이 연화허도의 동의어로서는 허도연화, 일일삼추 등이 있으며 반의어로서는 분묘필쟁, 자강불식 등이 있습니다. 열 번째로 관망부전의 사자성어를 소개합니다. 볼관, 바라볼망, 아니부, 앞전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 관망부전은 앞으로 나아가지 않고 가만히 지켜보다는 뜻으로 사용되며 이 관망부전의 동의어로서는 좌상관호투, 배회부전 등이 있으며 반의어로서는 예의 진취, 마부정제 등이 있습니다. 11번째 사자성어로서는 이방풍의 성어를 소개합니다. 귀이, 겹방, 바람풍으로 구성된 이방풍은 귀넘어 듣다, 귀담아 듣지 않다, 마이동풍의 뜻으로 사용되고 있으며 이 이방풍의 동의어로서는 이변풍, 치지불이 등이 있으며 반의어로서는 은유제의, 조사모상 등이 있습니다. 12번째로 정연유서의 사자성어를 소개합니다. 우물정, 그러할연, 이슬유, 차례서로 구성된 정연유서는 질서정연하다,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다는 뜻으로 사용되며 이 정연유서의 동의어로서는 유조유리, 조리청초 등이 있으며 반의어로서는 잡난무장, 전삼어사 등이 있습니다. 13번째로 안가락호의 성어를 소개합니다. 편안할 안, 집가 떨어질 락, 지게호로 구성된 안가락호는 가정을 이루어 정착하다 혹은 가정을 이루어 영주하다 라는 뜻으로 사용되고 있으며 이 안가락호의 동의어로서는 안영찰채, 안가리법, 락지생근 등이 있으며 반의어로서는 류리실소, 평종랑적 등이 있습니다. 14번째로 아면무광의 사자성어를 소개합니다. 금을암, 그러할연, 없설무, 빛광으로 구성된 아면무광은 흐릿하고 광택이 없다, 윤기가 없다, 희끄무레하다, 흐릿하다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 아면무광의 동의어로서는 암담무광, 아면실색 등이 있으며 반의어로서는 광채탈모, 금강찬란 등이 있습니다. 15번째로 인성정비의 사자성어를 소개합니다. 사람인, 소리성, 소정, 뿔을 비로 구성된 인성정비는 사람 소리가 들끓는 그런 현상을 뜻합니다. 이 인성정비의 동의어로서는 인환마규, 비비양양, 진이용롱, 용롱 등이 있으며 반의어로서는 말레구적, 아작무성 등이 있습니다. 16번째로 일견종정의 사자성어를 소개합니다. 한일, 볼견, 종종, 뜻정으로 구성된 일견종정은 첫눈에 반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으며 이 일견종정의 동의어로서는 일박적합, 일견경심, 일견여고 등이 있으며 반의어로서는 무동우충, 시동노인, 행동맹로 등이 있습니다.
17번째로 망이생외의 사자성어를 소개합니다. 바라볼 망, 말열이, 날생, 두려워할 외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 망이생외는 보기만 하고도 두려워하다 라는 뜻의 망이생외의 동의어로서는 망이각보, 태시, 태피 삼사 등이 있고 반의어로서는 무소외구, 복망필로 등이 있습니다. 18번째로 황연대오의 사자성어를 소개합니다. 어슴푸레할 황, 그러할 연, 클 때, 깨달을 오로 구성된 황연대오는 문득 모든 것을 깨우치다, 갑자기 모두 알게 되다는 뜻의 황연대오의 동의어로서는 활연계랑, 염홍초성, 모색동계 등이 있으며 반의어로서는 여자 운무, 대혹부회 등이 있습니다. 19번째로 반안부식의 사자성어를 소개합니다. 돌이킬 반, 눈안, 아니부, 알식으로 구성된 반안부식은 외면하고 냉정하게 대하다, 좋았던 사이가 일변하여 나쁘게 되다, 반목하여 원수와 같이 되다는 뜻을 가지고 있으며 동의어로서는 방금무정, 반면무정, 번금무정 등이 있으며 반의어로서는 각골낭망, 결초하만 등이 있습니다. 이상 총 19개의 사자성어를 공부하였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콘텐츠 작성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